안녕하세요. 많은 분들이 자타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패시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패시브는 세 번째 일반 공격 시마다 강화평타, 그리고 이거는 관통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자타 스킬이 충돌하면은 그 충돌하는 부분이 추가 데미지 펑 터지면서, 그 다음에 그 충돌을 시키면 강화평타가 생겨가지고 강화평타를 쓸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그 패시브로 적을 때리면은 궁극기의 쿨타임이 이 초 감소, 뭐 영웅 이 회 명중시는 효과가 오십 퍼센트 감소니까 일 초만 감소하는 거죠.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. 패시브도 그냥 허공에다가 하나, 둘, 마지막 세 번째 강화평타, 하나, 둘, 강화평타, 이런 식으로 하나, 둘, 이렇게. 그래서 이 강화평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, 일 레벨 때 허공을 두 대를 때려놔. 그 다음에 라인 왔을 때 강화평타 한 대 치고 스킬을 쓰는 거야. 그러면 좀 더 빨리 밀 수 있죠. 오케이? 그 다음에 일스, 이스를 겹쳐 쓰면은 강화평타가 충전이 된다.
자유 태풍 더 몰아치거라!
그래서 때릴 수가 있죠.
바람이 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.
뭐 이렇게 뭐 이스, 일스를 써도 되고 강화평타 돼 있죠. 그러니까 이스랑 일스가 겹치는 부분, 회오리랑 일 번 스킬이 겹치는 부분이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예요.
더 몰아치거라!
보시면 이렇게 터지면서,
쇠사슬에 묶여서 날 방해할 순 없지.
근데 여기는 안 들어가는 거야. 그리고 라인 클리어 할 때 일스, 이스 겹쳐서 쓰면은 추가 데미지 있으니까 그걸로 라인 클리어 좀 더 빨리 하고, 그 다음에 일스, 이스 겹쳐 쓰면 뭐다?
바람이 내 명령이지. 태풍 더 몰아치거라!
강화평타 생기잖아요. 강화평타 한번 쓰고 나서 이렇게 해서 강화평타 한번 쓰고 일스, 이스 써서 강화평타 한번 더 쓰고, 그럼 라인 클리어 그냥 한방.
바람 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.
근데 굳이 강화평타 충전 안 해놔도 되긴 해요. 그냥 일, 일스, 이스 한 다음에 강화평타 치면은 거의 뭐 이 정도면 한 방에 클리어 돼요.
더 몰아치거라!
병사참살까지 끼면은. 그리고 뭐 강, 패시브 강화평타로 적을 치면은 궁극기 쿨 타임이 줄어든다고 했잖아요. 이거는 그냥 신경 쓰지 마. 없다고 생각해. 여기까지만 아시면 돼요.
그리고 일 번 스킬. 일 번 스킬은
어느 누구 선한 것들의 삶을 귀 기울여 들어보았는가?
마법탄을 던져가지고 끝에 도달하면 끝에서 터지는 거야. 그러니까 중간에 누가 맞아도 그냥 관통이 돼요. 그냥 끝에 도달하면 터지는 거야. 이런 식으로.
폭풍우여!
그래서 끝에 맞추면은 데미지 두 번 입는다.
바람이 내 명령이지.
끝에 아니면 한 번만. 끝이 아니면 한 번만. 보이시죠? 한 번만. 끝에는 두 번. 그리고 이 번 스킬. 이 번 스킬은 그냥 이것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. 이거는 회오리를 던져서 끝에서부터 저한테 돌아오는 거예요. 그리고 저한테 슬로우를 주는 거야. 그리고 최대 이 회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.
세상에 오를 수 없는 산은 없고 건널 수 없는 바다는 태풍이 부는 날 바람잘 날이 없지.
이것도 데미지 한 번만. 뭐 갔다가 오면서 막 두 번 입는, 입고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한 번만 입는 거야. 아시겠죠?
태풍, 더 몰아치거라!
이런 식으로. 그래가지고 일스, 이스를 겹쳐서 쓰잖아. 그걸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이 회오리 위치에다가 일스를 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야 그 겹치는 부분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. 보시면 이렇게 하면 추가 데미지 안 들어가.
어느 누구 선한 것들의 삶을 귀 기울여 들어보았는 태풍이 부는 날 바람잘 날이 없지.
어떻게 되냐? 이스가 돌아와서 이렇게 겹쳐서 써야 돼. 아시겠죠? 다시 한번
태풍, 더 몰아치거라!
이렇게 해야 추가 데미지. 오케이? 여기 끝에다 쓰면은 안 들어가.
바람이 내 명령이지.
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궁극기. 궁극기는 자타가 이제 이동이 가능한 거죠. 막 여기저기 막 와 왔다 갔다 하다가 뛰어 올라가지고 막 날개 팍 날리면서 잠시 동안 무적되면서 저한테 이제 데미지를 주는 거지. 그리고 타겟팅이 이제 불가가 되면서 이제 적의 시야까지 보여주는 거야. 뭐 오공이나 이런 안 보이는 애들 있잖아요. 자타가 궁극기 쓰면 다 보여. 아시겠죠? 그래가지고 최대 오 회까지 가능하고 중간중간 강화평타를 쓸 때마다 일 회씩 늘어난다. 그래서 최소 삼 회, 그 다음에 최대 오 회까지 가능합니다. 궁극기는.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, 그냥 봐봐요. 내가 우물에서 라인으로 복귀를 해.
내가 시작한 것은 내가 마무리지.
어떻게 해야 돼? 궁극기 쓰면서 한 번만 쓰는 거야. 굳이 다 쓸 필요 없어요. 한 번만 써가지고 복귀를 하는 거예요. 뭐 어디 라인을 백업 갈 때도 이런 식으로. 왜냐면 한 번만 쓰면은 이 쿨 타임 반환 이거 때문에 보시면 일 회 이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쿨 타임 시간을 계산해서 이 쿨 타임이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길어지는 거죠. 나는 한 번만 쓰니까 쿨 타임이 금방금방 돌아와.
세상에 오를 수 없는 산은 없고 건널 수 없는 바다는 없어.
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 초잖아. 근데 이걸 두 번 쓰면은 더 늘어나고 이제 세 번 쓰면 더 늘어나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물에서 라인으로 복귀할 때 한 번 쓰고 오고, 그 다음에 내가 미드에서 여기 다크까지 가는데 시간이 걸어가면은 못해도 한 십 초 정도 걸리니까 그냥 이거 써가지고 가는 거야.
쇠사슬에 묶여 있어 날 방해할 순 없지.
근데 내가 가기 전에 이 쿨 타임이 돌아오기 전에 여기 도착할 것 같으면 안 쓰는 게 좋죠. 그러니까 본인이 이건 알아서 계산을 잘 하셔야 돼. 내가 이걸 쓰고 <laughs> 갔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궁극기가 쿨 타임이야.
내가 시작한 것은 내가 마무리 짓지.
그럼 궁 못 쓰잖아. 그러니까 이건 알아서 본인이 계산을 하시면 돼요. 뭐 이렇게 벽 같은 것도 넘을 수 있고 도망갈 때 유용하죠? 점멸로도 도망갈 수 있는데 궁극기로도 적이 갱이 왔어. 그러면은 이걸로 갱으로 한번 회피해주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.
쇠사슬에 묶여 있어 날 방해할 순 없지.
그리고 자, 가장 쉬운 자타 콤보 알려드릴게요. 콤보. 가장 대중적인 콤보는 일스 궁궁궁.
바람과 함께 춤을 추어라!
진짜 쉽지. 그냥 공격 버튼에서 손 떼! 그 다음에 일스 날리고 궁 앞으로 그냥 세 번.
무릎 꿇어!
쉽죠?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궁극기는 누르기만 하는 거예요. 누르기만 하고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야. 이 궁극기를 드래그해서 쓸 수는 없어요. 그냥 궁극기는 눌러놓고 누르면 시전이 돼 있잖아. 그냥 이거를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야. 아시겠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일스 궁궁궁.
세상에 오를 수 없는 산은 없고 건널 수 없는 바다는 없어.
그러니까 스킬 위에만 타야 돼요, 무조건. 그러니까 물론 미니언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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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야 정글몹 그 다음에 뭐 적 영웅한테도 탈 수 있지만 가장 쉬운 콤보 중에 하나는 일스 궁궁궁도다.
바람과 함께 춤을 추어라!
그 다음에 이번 그 다음 이제 콤보는 조금 어려워요. 이거보다 살짝 어려워. 뭐냐면 이스 앞, 앞, 뒤.
무릎 꿇어!
자, 다시 한번 이스 앞, 앞, 뒤.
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!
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제자리에서 궁을 쓰고 싶을 때, 그러니까 적이 나한테 갑자기 확 들어왔어. 근데 나는 도망가지 않고 궁으로 저한테 데미지를 넣고 싶다. 그러면은 이스를 쓴 다음에 앞, 앞, 뒤 하면은 제자리에 궁이 써지잖아.
더 몰아치거라!
물론 일스 앞, 앞, 뒤도 돼요. 이것도 가능해. 이거는 본인 선택하는 거야. 대신에 일스 궁궁궁 앞으로 세 번 타는 거는 무조건 일스밖에 안 돼요.
바람과 함께 춤을 추어라!
이스는 두 번밖에 안 타죠.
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!
아시겠죠? 이거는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.
세상에 오를 수 없는 산은 없고 건널 수 없는 바다는 없어.
내가 앞으로 세 번 쓰고 싶으면 일스, 그 다음에 뭐 제자리 쓰고 싶으면 일스던 이스던 상관없어. 이거는.
그 다음에 좀 더 어려운 거는 내가 여기 숨어 있어. 저기 여기로 와. 여기 점부시로 오고 있다 그러면은 한방 데미지로 일스 이스 쓴 다음에 앞, 앞, 뒤 폭딜.
바람 태풍 더 몰아치거라!
오케이? 굳이 초보분들은 중간에 강화평타 넣어가지고 횟수 늘어난 거 모르고 궁삑 나지 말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쓰시면 돼요. 대신에 중요한 건 뭐다? 이 공격 버튼에서 손을 떼야 돼. 이걸 탈 때는. 왜냐면 이거를 공격 버튼을 막 연타고 있으면 얘가 중간중간에 강화평타를 때려버려.
자유는 나의 날개이자 희망, 숙명이지.
그래가지고 횟수가 는단 말이야. 보여드릴게요. 내가 막 연타 해볼게.
폭풍우여!
이거 봐. 막 중간에 막 강화평타 때려가지고 지금 사회됐잖아.
바람과 함께 춤을 추어라!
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궁삑이 자주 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러면은 제가 사 회 궁 보여드리고 오 회 궁까지 보여드릴게요. 자, 봐봐. 제가 자주 쓰는 콤보, 콤보는 뭐냐면은 일단 이스로 상대방이 멀리 있어.
내가 시작한 것은 내가 마무리짓지.
이스로 두 번 붙어.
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.
강화평타 치고 일수 궁궁 뭐 이런 식으로 쓴다거나, 이것만 해도 데미지가 엄청나잖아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 궁극기가 강화평타를 때렸을 때 뭐야, 횟수가 하나 늘잖아.
자유는 나의 날개이자 희망, 숙명이지.
이제 여긴 심화과정이에요. 강화평타 때렸을 때 횟수가 하나 늘잖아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강화평타를 때렸을 때 횟수가 하나 늘잖아. 근데 뭐가 중요하냐? 이 강화평타는 내가 내 스킬 위에서 궁극기를 탔을 때만 강화평타가 생긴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내가 지프에다가 궁을 타면은 강화평타 안 생겨.
내가 시작한 것, 내가 마무리지.
예? 안 생기지 지금.
무릎 꿇어!
그래서 최대 세 번을 탈 수 있는데, 뭐 물론 중간에 일시스를 써가지고 강화평타를 충전할 수도 있고, 내가 평타를 세 번 때려서 강화평타를 충전할 수도 있는데, 그렇지 않고 강화평타를 바로 쓰려면 스킬 위에서만.
바람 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.
강화평타가 지금 돼있죠? 이렇게
태풍, 더 몰아치거라!
이런 식으로 내 스킬 위에서 궁을 탔을 때만 강화평타가 충전이 돼. 자, 다시 한번.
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.
강화평타가 생겼죠 지금? 또 생겼지. 근데 뭐야, 지파대 타면은 강화평타가 안 생긴다.
쇠사슬에 묶여 있어도 날 방해할 순 없지.
안 생기죠? 안 생기잖아. 이래서 세 번밖에 안 타진다고. 물론 내가 이거를 타가지고 하나, 둘, 셋 해가지고 네 번 만들고 하나, 둘, 다섯 번 만들고 이렇게 할 수 있어.
바람과 함께 춤을 추어라!
할 수 있는데 이거는 좀 어렵고, 물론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겠죠. 궁, 일스, 이스, 평타 치고
폭풍우여!
바람이 내 명령.
이렇게 오 회도 가능하겠지.
무릎 꿇어.
하지만 그거는 너무 어렵다. 보통은 이스 궁궁 때리고 일스 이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오 회 쓴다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본인이 하시면 돼요.
태풍 몰아쳐라.
근데 오 회까지는 진짜 초보분들은 너무 어려워. 그러니까 아까 뭐다? 초보가 시, 쓰기 쉬운 콤보 알려드렸죠. 일스 궁궁궁이나 이스 아밥디. 이게 진짜 가장 쉬워요. 이거 왜냐면 궁극기만 써도 일 인분이잖아. 궁 삑 나면은 그거만큼 진짜 쪽팔린 것도 없고, 궁 쓰면 다 잡는 거 궁 삑 나면은 한타 져. 그러니까 괜히 어렵게 중간에 이거 내가 말했죠? 공격해서 손 떼라고.
내가 시작한 것은 내가 마 바람과 함께 춤을 추어라.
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쓰면 되죠. 그리고 궁을 떠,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극기가 떠오른 상태에서 내가 위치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. 뭐 가만히 있을 수도 있고, 뭐 앞으로 갈 수도 있고, 뒤로 갈 수도 있고. 이렇게 가만히 있죠 지금 저는.
태풍이 부는 날 잠잘 날이 없지.
그 다음에 뭐 위로 가고 싶다.
태풍 몰아쳐라.
위로, 이렇게 위로도 움직여지고요. 방향키로 뭐 아래로 가고 싶다.
태풍이 부는 날 잠잘 날이 없지.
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
태풍 몰아쳐라.
뒤로도 갈 수 있고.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할 수 있어요. 뭐 대각선으로도 하고 막 이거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따라가고 싶으면 그쪽으로 가는 거고, 내가 뒤로 빼면서 뒤로 가고 싶으면 뒤로 빼는 거고. 아시겠죠? 전혀 어려울 거 없어. 스택이 사 스택, 오 스택 가면 거기서나 어려운 거지. 그렇지 않고서는 정말 쉽고요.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, 이거 모를 수도 있으니까 궁극기가 적한테 이런 식으로 닿았을 때 데미지가 들어가요.
내가 시작한 것은 내가 마무리. 바람과 함께 춤을 추어라.
아시겠죠? 제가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알, 거, 알 거야. 써보신 분들은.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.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 들어가고 있잖아 지금. 삼백씩 들어가잖아. 그러니까 이것도 다 넣어주면 좋지만 초보분들은 어렵다.
환영합니다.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.
아, 병참 안 했어 또. 아,
전투를 준비하세요.
이번엔 끝나고 꼭 해놔야겠다.
전군 출전!
아, 이번엔 끝나고 해놔야지.
내가 시작한 것은 내가 마무리 짓지.
어, 뭐야. 개 귀엽네.
바람이 내 명령이지. 난 두려울 것이 없다. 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.
이게 맞는구만. 이게 사람들이 병사 참사를 안 쓰니까 내가 병참이라고 하면은 몰라.
적이 사라졌다.
자유는 나의 날개이자 희망, 숙명이지.
막 사생결전 이런 거는 그냥 사생이라고 하면 알아듣는데.
어딜 들어가.
쇠사슬에 묶여 있어도 날 방해할 수는 없. 태풍이 더 몰아치거라! 태풍이 부는 날에 잠잘 날이 없지! 바람이 내 명령이지. 태풍이 더 몰아치거라!
아프지롱!
기다려! 곧 도착한다.
아프지롱!
적의 움직 언니의 힘이 필요해.
롱로로롱.
적이 사라졌다.
오케이, 먹었고.
바람이 내 명령이지.
오케이, 사 레벨.
어느 누구 기울여 들어보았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폭풍우여!
적이 사망했습니다.
어? 애매한데?
적이 사망했습니다.
안 애매한데? 아이씨.
더블 슬레이.
아이씨.
사망했습니다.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죽었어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니값 해버리는구만.
빛은 우리에게 힘을 주지. 극복하거라. 바람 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태풍 더 몰아치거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폭풍우여!
워리어.
바람이 내 명령이지.
육화 서리?
루나 언니,
이거 로리앙, 아이고, 로리앙 서리는 빠졌고.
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.
좀 애매하거든요, 이거.
필요해.
폭풍우여!
언니의 힘이 필요해.
바람이 내 명령이지. 태풍 엄몰아치거라.
언니의 힘이 필요해. 더블 슬레이.
아, 나 진짜 이, 이 새끼 이거, 아, 미드 귀신같이 먹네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.
귀신이야, 귀신. 미드 먹네. 궁딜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중간중간에 이제 뭐 강화 평타를 때릴 수 있다는 점, 아니면은 궁극기를 적한테 맞추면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딜이 더 세겠지.
세상에 오를 수 없는 산은 없고 건널 수 없는 바다는 없어.
뛰어 올랐을 때 그 깃털 개수나 이런 거는 변함없어요. 그냥 데, 궁 데미지는 똑같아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후퇴하라.
좀 더 이제 멀리 추노할 수 있고 뭐 약간 이런 거 때문에 그런 거지. 뭐 데미지는 없어, 변화. 더 세지면은 진짜 무조건 오 스택만 궁 쓰겠지.
자유는 나의 날개이지. 태풍, 엄몰아치거라!
후퇴하라.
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. 어느 누구도 천한 것들의 사랑 귀 기울여 들어보았니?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태풍, 엄몰아치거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태풍이 부는 날 바람 잘 날이 없지.
원
태풍, 엄몰아치거라!
triple slayer double slayer. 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폭풍우여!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람이 내 명령이지.
빰,
아군 어느 누가 선한 것들의 삶을 귀 기울여 들어보았는가?
배치되지 않았다. 즉각 테라나스를 이동 중이다.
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아군을 신경 써라.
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!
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지.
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.
이것이 내 혼란이다.
내 손에 있는 이 녀석.
바람과 함께 춤을 태풍 더 몰아치거라!
킬링
저리 가버려!
적이 사망했습니다.
당신들과 함께 싸울 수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. 이미 준비되었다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람이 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! 태풍 더 몰아치거라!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.
후퇴하라.
어느 누가 선한 것들의 삶을 귀 기울여 들어보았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써야겠다.
티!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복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! 티! 바람이 내 명령이지. 태풍 더 몰아치거라! 음,
일 티어 하야테.
죽음의 함정은
어느 누가 선한 것들의 삶을 귀 기울여 들어보았는가?
근데 엘수는 너무 어렵고,
바람 태풍이 부는 날에 바람 잘 날이 없지!
그나마 하야테가 엘수, 엘수보다는 훨씬 쉽지.
마륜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세상에 오를 수 없는 산은 없고 건널 수 없는 바다는 없어.
적의 움직임을 먼저 파악해야 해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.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.
언니의 힘이 필요해.
어느 누가 선한 것들의 삶을 귀 기울여 들어보았는가?
지원 간다.
태풍이 더 몰아치거라!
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.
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.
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.
즉각 즉결. 루나 언니, 함께 싸워줘. 언니의 힘이 필요해.
어느 누구 선한 것들의 삶, 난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지.
경계를 늦추지 마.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.
이것이야말로 대혼란의 근원. 내가 시작한 것은 내가 마무리하지.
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.
고통의 전쟁에서 내가 써내려갈
움직이지 마라.
이건 그냥
경계를 늦추지 마.
바람이 내 바람과 함께
궁궁궁만 해도 돼. 궁궁만 해가지고 상대방 그냥 몰아내는 궁으로. 방금 어떤 느낌인지 알죠? 게임 끝내기 위해서 그냥.
소울, 욕망을 거스를 순 없어.
와, 오메가 탱량 뭐냐? 나 처음 봐. 뭐 이렇게 많이 맞았어? 저 아저씨는?